서로 먼저 하며
兄弟愛を持って互いに愛し合い、互いに相手を優れたものとして尊敬し合いなさい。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勤勉で怠らず、霊に燃え、主に仕えなさい。
로마서 12장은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생활에 대한 말씀입니다.
ローマ書12章は、ローマ人のその信仰生活のついて書いてあります。
1절 말씀에서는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고 하셨습니다.
一節では、神に呼ばれる聖なる生きた捧げ物として捧げなさいと書いてあります。
2절에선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라고 하셨습니다.
2節では、この世と調子を合わせてはいけません。むしろ心は新たにすることで自分を変えていただきなさいと書いてあります。
8절까지의 말씀에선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섬기라고 하셨습니다.
8節からその信仰について書いてあります。
그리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서 하나님께서 나누어 주신 은사와 직분대로 봉사하라고 하셨습니다.
キリストによってその互いに愛しなさいと書いてあります。
본문 말씀에선 서로 사랑하며 열심히 주를 섬기라고 하셨습니다.
本文では互いに愛し合いと書いてあります。 <clears throat>
이것은 신앙생활을 갱신하라는 말씀입니다.
このことは信仰生活を更新しなさいということです。
하나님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참 사랑을 표현해 주셨습니다.
神様は十字架によって私たちの愛を愛してくださいました。
하나님의 사랑은 아무런 조건이 없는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神様の愛は何の条件のない無条件の愛です。
우리는 십자가를 볼 때마다 얼마나 큰 사랑을 비치고 있는지 깨달아야 합니다.
十字架を見るためにその神様は私たちにどういう愛をくださっているのか考えるべきです。
그리고 십자가의 사랑으로 서로 진실하게 사랑해야 합니다.
十字架の愛によって互いに愛すべきです。
9절 말씀에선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고 하셨습니다.
9節では、善を憎み善から離れないようにしなさいとあります。
하나님은 악을 싫어하시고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神様は悪を憎み必ず審判されます。
하나님은 선한 분이시며 선을 사랑하십니다.
神様は善なる方で善を愛されます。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악을 미워하고 선을 가까이 해야만 합니다.
なので神様の御言葉通りに悪を憎み善から離れないようにするべきです。
특히 하나님은 악에 속한 사람들의 회개를 더욱 기뻐하심으로 전도에 힘써야 합니다.
特に神様は悪を憎む方を愛し、伝道に使わします。
10절 말씀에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라고 하셨습니다.
10節の御言葉では、互いに尊敬し合いなさいとあります。
예수님은 불의한 우리를 위해 대신 죽으셨습니다.
イエス様は私の代わりに死んでくださいました。
먼저 자기를 낮추셔서 죄인들의 종이 되셨습니다.
自ら、下になり、その奴隷になれました。
우리도 이를 본받아 자신을 먼저 낮추어 상대방을 높이며 서로의 종이 되어야 합니다.
私たちもそれを見習って、自分を下げて、相手を上げて、その互いを尊敬するべきです。
또한 성도들 중에 가장 보잘것없는 사람에게 한 일이 예수님께 한 일과 같다고도 하셨습니다.
生徒さんがされていることが、イエス様とされていることと一緒だと言っております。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위해 하는 모든 일을 다 갚아주신다고 하셨습니다.
イエス様のためにされたことはすべて返されるとあります。
그러므로 성도들끼리 먼저 존경을 받으려 하지 말고 조건 없이 먼저 사랑하고 먼저 존경해야 합니다.
で、生徒さん同士に互いに条件を持って尊敬をするんではなくて、普通に無条件に尊敬し合うべきです。
11절 말씀에선 부지런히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고 하셨습니다.
11節の御言葉では、勤勉で怠らず、霊に燃え主に仕えなさいと書いてあります。
열심은 영으로 불타오른다는 말이고 영은 성령을 말합니다.
霊は燃えて、霊は、聖霊です。
그러므로 우리는 열심을 위해 성령 충만을 기도해야 합니다.
なので一生懸命に主を仕えるべきです。
주님에 대한 열정과 사랑을 회복하길 기도해야 합니다.
主の上の熱情とその愛を回復するべきです。
결론입니다.
結論です。
먼저 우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셔야 합니다.
私たちは先に悪を憎み、善から離れないようにするべきです。
무엇보다 하나님을 사랑하셔야 합니다.
まず神様を愛するべきです。
교회는 그리스도의 지체이고 하나님의 가족들입니다.
教会は神様の、家族です。
하나님 안에서 형제자매인 성도들끼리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神様の中で兄弟たちの兄弟同士愛するべきです。
서로 먼저 존경하여 서로의 종이 되어 섬겨야 합니다.
互いに相手を優れたものとして尊敬をするべきです。
성령의 불타오름으로 주님을 섬겨야 합니다.
勤勉で怠らず、霊に燃え、主に仕えるべきです。 <clears throat>
나 중심의 옛사람은 버리고 하나님 중심의 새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私中心なではなくて、神様中心になるべきです。
그런데 각인 뿌리 체질을 바꿔 새 사람이 되려면 훈련이 필요합니다.
で、刻印で体質を変えるには訓練が必要です。 <clears throat>
그러므로 우리는 70인 제자학교에 입학하여 훈련을 받아야 합니다.
なので、私たちは同じ弟子学校に入学して、訓練を受けるべきです。
이상으로 본문 말씀은 여기까지인데 추가적으로 개인적인 간증을 조금 하겠습니다.
でここまでがその本部のメッセージで、個人的に証を伝えたいと思います。
저는 작년부터 성경을 정독하기 시작해서 얼마 전에 다 읽게 되었습니다.
私は昨年からその聖書を読み始めて、最近すべて朗読をしました。
성경 전체를 읽기 전과 달리 많은 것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聖書を読む前とは全く違うのが見えました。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도 사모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神様を愛しているなら、神様の御言葉の聖書も愛するべきです。
사랑하는 사람의 모든 게 궁금하듯 모든 걸 알고 싶듯 성경도 꼼꼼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愛する人を、詳しく知りたいように、聖書も詳しく知るべきだと思います。
성경 66권이 기록된 날짜를 비교해보면
聖書に書いてあるその日付を確認してみると、
직접 예언과 성취의 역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直接予言と成就について確認することができます。
현대 과학적으로 증명된 내용들이 2000년도 더 된 성경에서
現代、その科学についての言葉があります。
당연하다는 듯이 기록되어 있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当然、2000年代に当然と書いてあることが聖書には書いてあります。
이런 성경을 볼수록 믿음이 더욱 커질 뿐만 아니라 올바른 게 무엇인지 더 배울 수 있었습니다.
聖書を読むためにその、信仰が深くなりますし、その正しいものが何か確認できます。
성경 전체를 읽어보지 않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꼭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聖書全体を読んでない方は、ぜひ全部読んでみてほしいです。
이상으로 가정예배 마치고 기도드리겠습니다.
こで家庭礼拝です。お祈りいたします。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그리스도를 통해 저희를 구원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神様、私たちの神様の無条件の愛で私たちを愛して救ってくださり感謝いたします。
그리고 성경을 통해 하나님을 더욱 바르게 섬길 수 있도록 이 자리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聖書を通して私たちを正しく立てるようにさせてくださり感謝いたします。
저희에게 주신 주님의 크고 아름다운 사랑을 십자가를 볼 때마다 깨닫게 하옵소서.
で、神様の大いなる愛を十字架を見るために悟れるようにしてください。
그 십자가의 사랑을 본받아 그리스도의 지체 안에서 사랑이 넘치게 하옵소서.
その十字架の愛を通して、その見習って愛があふれますように。
주신 말씀처럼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게 하옵시고,
くださった御言葉通りに悪を憎み善から離れないようにしてください。
먼저 나를 낮추고 서로 섬기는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で、互いに相手を救えたものとして尊敬をできますように。
저희의 작은 믿음의 분량을 키워주시옵소서.
信仰を育ててください。
주님께서 지혜롭게 생각하라고 하셨지만 저희는 너무나도 어리석습니다.
神様は私たちにその知恵を持ちなさいっておっしゃいましたが、私たちはおろそかなものです。
솔로몬이 지혜를 달라는 기도를 했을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셨듯 저희도 주님께 지혜를 구합니다.
私たちも神様に知恵を、願います。
성경을 통해 하나님 말씀을 바르게 깨달을 수 있도록 지혜를 풍성히 주시옵소서.
聖書を通して正しいものを悟れますように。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알고 실천할 수 있도록 힘과 능력도 주시옵소서.
神様が喜ばれるものができるように力を与えてください。
하나님 아버지, 70인 제자학교를 통해 성도들이 훈련을 받고자 합니다.
神様、70弟子を通して生徒さんが、訓練を受けます。
훈련을 통해 옛 사람을 버리고 하늘나라를 위해 일하는 일꾼 되게 하시옵소서.
訓練を通して御国のために使えるものになりますように。
성령 충만으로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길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で、聖霊充満によってその税を行われますように。
그리스도의 지체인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갱신하고 성령을 따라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生徒さんがキリストによって聖霊充満によって生きますように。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祝福しお祈りいたします。